사실 부부싸움 하시는 분도 계세요. 어, 왜냐면 이제 본인은 결백해서 얘기했는데 배우자는 오해를 하시는 거죠. 예. 어. 안녕하십니까. 장편한외과 엉덩이대장 이성건입니다. 오늘은 콘딜로마라는 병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곤지름이라고도 하는데요. 잘 모르시는 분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흔하지는 않습니다. 장편한외과에 한 달에 오시는 분의 뭐 한 일 퍼센트 될까 말까요? 네, 그 정도로 드뭅니다. 근데 어, 꼭 한번 아셔야 되기 때문에 간략하게. 그리고 그 항문이 간지러운 이유 중에 제가 곤지름, 콘딜로마 때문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대부분은 어, 항문 주위에 뭔가 혹 같은 게 난다고 오시는, 보통 한두 개로 오시는 분도 계시는데 꼭 그 조그만한 이게 이제 막 튀어나오는 그런 조그만한 좁쌀만한 것들이 막 항문 주위에 분포돼서 오시는데요. 어, 작게는 막 한 세네 개 생겨서 오시고, 많으면 진짜 수백 개가 <laughs> 생기셔가지고요. 거의 항문 주위가 막 오, 이게 무슨 흉측하게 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이 생겨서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종의 바이러스 질환인데요. 굉장히 에이치피피라는 바이러스 때문에 생깁니다. 사실 오해들이 조금 생기는 게 이게 조금 조심스러운데요. 사실, 어, 일종의, 어, 성병, <laughs> 성병이라고 그러면 성병 중에 하나인데, 어, 인두 유두종 바이러스라고요. 아, 왜냐면 이게 사실은 성병이라고 얘기 드리면 되게 대부분 당황스러워하고 되게 놀라시거든요. 왜냐면 본인은 관계를 가진 적이 없다라고 이제, 어, 얘기들을 많이 하시고, 실제로 그거하고 상관없이, 예, 부적절한 성관계랑 상관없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래도 일단 흔하게는 그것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있어서 일단 말씀은 드려야 되고요. 사실 부부싸움 하시는 분도 계세요. 어, 왜냐면 이제 본인은 결백해서 얘기했는데 예, 배우자는 오해를 하시는 거죠. 예. 어, 도대체 나는 당신을 <laughs> 그것 때문에 부부싸움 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냥, 어, 공중목욕탕, 피부 접촉에 의해서도 생긴다. 그래서 배우자를 믿어주셔야 됩니다. 부부관계에서는 신뢰가 가장 중요하니까요. 아니라 그러면 아니라고 믿어주셔야 됩니다. 그거 아니라도 생길 수 있으니까요. 인터넷에 보면 다들 뭐 부적절한 관계 때문에 생긴다고 알려져는 있지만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치료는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 제거하시면 됩니다. 수술적으로 제거하는 거고요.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수술 소요 시간이 되고, 뭐 저희는 척추 마취 안 하고 미추 마취 하기 때문에 한두 시간 정도면 퇴원하실 수 있고요. 이게 개수가 작은 경우에는 그냥 국소 마취해서 그냥 간단하게 레이저로 또는, 어, 메스로 칼로 제거만 해도 금방 없어지기 때문에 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대신에 빨리 오셔야 됩니다. 너무 많아서 엊그제 수술하신 분은 한 삼백 개 정도 되더라고요. 그거 일일이 다 제거하고, 이제 문제는 뭐냐면 수술이 어렵다기보다는 재발을 잘 하시는 거죠. 그렇게 많아서 오시면 아무리 완벽하게 제거했다고 하더라도 또 재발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모든 병이 그러하듯 키워서 오시면, 진행돼서 오시면 더 힘들게 더 고생하시고 후유증 생기실 수 있고 재발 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진단을 하고 치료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재발을 잘하기 때문에 완치가 된 다음에도 어, 정기적으로 항문 주위를 확인을 해서, 또는 생식기에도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해서 재발이 되면 역시나 또 빨리 와서 조치를 하고요. 요즘에는 재발을 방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뭐 연고라든가 예방주사까지도 있기 때문에 뭐 그 실효성에 대해서는 조금 논쟁이 있습니다만 어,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콘딜로마가 되게 흔하지는 않지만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는 항문 질환이라서 마지막으로 어, 자세하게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원을 대표하는 대장항문 전문병원인 장편한외과에서는 어, 치질, 치루, 농양, 뭐 치열 이런 항문 질환뿐만 아니라 콘딜로마를 비롯한 여러 항문의 모든 관련되어 있는 질환을 다 다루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항문 쪽이 불편하시면 언제든지 내원하시면 되겠고요. 수원을 대표하는 대장항문 전문 외과 의원이 되고자 더욱더 노력하는 장편한외과 엉덩이 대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성근이었습니다.